항상 소극적인 돌아섬이 있고 적극적인 돌아섬이 있어요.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돌아섬, 거기에 소극적인 것은, 그러니까 회개에 있어서 소극적인 의미는 죄를 자백하는 거겠지요. 그러면 적극적인 의미에서의 회개는 그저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까지 돌이키는 것. 자, 이것이 적극적인 의미의 회개이겠죠. 자, 그러면 부정적인 돌아섬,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극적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소극적인 것이겠고, 적극적인 돌아섬은 우리가 우상을 따라 살아가는 거겠죠.